어, 루터라는 신부가 어, 계속 자기에게 다가오는 이 죄책감, 이 허무, 이걸 해결하려고 금식기도 하고 피를 흘리면서 무릎으로 계단을 올라가고, 이게 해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부딪힌 겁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순간 모든 죄책감, 허무가 무너지고 마음속에 참 기쁨, 평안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 로마 캐도릭은 헌금을 하면 죄 용서받고 천국 간다. 면죄부까지 팔았어요. 이때 헌금을 해서 고행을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국가 권력보다 강한 캐도릭이 가만히 있습니까? 황제가 종교재판을 열었습니다. 네가 한 발언을 취소하면 살려주고 끝까지 주장하면 사형이다. 이때 루터가 이야기했어요. 나에게 하루만 시간을 달라. 집에 가서 기도하는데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때 방문을 열고 자기 부인이 하얀 소복을 입고 들어왔어요. 루터 물어봤습니다. 누구 상당했습니까? 예, 상당했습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죽으셨습니다. 예, 하나님이 죽어요? 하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당신이 그렇게 낙담해 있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당신이 그러겠냐? 이때 큰 깨달음을 루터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종교재판석 황제 앞에 섰어요. 나는 이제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형 판결 내렸어요. 집행으로 하러 가는 중에 그 제호가 납치해가지고 살려서 산속에 성 별장이 감춰놓고 성경을 번역하게 만들었잖아요. 이 성경이 유럽 전 지역에 깔리면서 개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붙들고 금년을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새해에 응답의 현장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준비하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출애굽을 준비하시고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이삼칠 빈 곳이 금년 우리의 응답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와 있는 우리 교회도 탈북자 다민족 와 있잖아요. 살리면 돼요. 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제자들 살리면 돼요. 이삼칠 빈 곳 현장이 금년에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응답의 현장입니다. 또 영적 문제로 병들어 있는 빈 곳 응답의 현장이에요. 지금 인공지능 시대가 돼서 발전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신병 계속 늘어납니다. 공황증, 우울증, 조울증, 조현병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고 있어요. 말씀과 기도로만 치유됩니다. 그 빈 곳이 응답받을 현장입니다. 또 우리 후대들이 세상 흑암 문화에 잡혀서 중독으로 빠져갑니다. 살려야 돼요. 거기가 응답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시대 살리기 위해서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이 기이한 빛을 선전하도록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고 했어요. 우리는 영적 문제 해결할 영적인 왕입니다. 이 시대 재앙 막을 영적 제사장입니다. 모든 사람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참길을 알리는 영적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선지자, 제사장, 왕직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리스도의 대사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 붙잡은 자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일할 수 있는 힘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말씀하잖아요. 내가 실상을 너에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가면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사 너희와 함께 있게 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부활하셔도, 하셔서 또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받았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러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알아야 할 것은 과연 이 땅의 문제가 뭔지 알아야 됩니다. 과학자들이 알 수가 없고 지식인들이 이해 못할 이 사단. 이게 지금 인간을 저주와 멸망 가운데 빠뜨렸습니다. 이게 원죄 아닙니까? 이 악한 사단이 문화라는 옷을 입고 종교와 우상을 가지고 모든 가정 가문 무너뜨리고 있어요. 요새 보면 뭐 연말 연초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공영방송에도 무당들을 출연시켜가지고 계속 관상 보고 점치는 거예요. 무, 귀신 들린 무당, 귀신 들린 점쟁이, 귀신 들린 문화인들이 온 땅을 저주하며 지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셔요. 보이는 것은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문화재가 뭡니까? 전부 다 귀신 들린 무속인들인데 인간 문화재라 해가지고 국가에서 매달 돈 주면서 흑암 문화를 지금 장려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결국은 그 속에서 사는 개인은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불신자 운명 여섯 가지 묶여 있어요. 마귀의 자녀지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따라오는 이 정신적인 허무와 고통, 죄책감 어떻게 할 겁니까? 아무리 잘 살려고 해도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오는 질병, 의학으로도 치유하지 못할 질병이 계속 번지고 있잖아요. 미래에 대한 불안, 두려움, 또 후대들이 방황하고 있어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이 답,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세상은 어둠 가운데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을 주면서 가서 말하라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스도 아닙니다. 사단을 꺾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에 재앙 막는 길은 오직 하나님 나라예요. 시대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것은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입니다. 교회가 이 비밀을 놓쳤잖아요. 교회 등불이 꺼졌어요. 세상은 어둠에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이 비밀을 말하도록 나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우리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파수꾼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 흑암의 세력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가면 어둠 떠나지 않아요. 재앙의 세력은 꺾이게 되어 있어요. 운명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이 땅에 지금 왜 문제가 오는지 알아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은 안 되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이 문제 해결하겠다 약속했어요. 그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머리를 상하게 한다. 원문 보면 머리를 부순다고 그랬어요. 이분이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빼겠다는 겁니다. 이미 사자가 이빨이 빠지고 발톱이 뽑혔어요. 그리스도 오신 것은 왜 왔습니까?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아무도 이 땅의 종교인들이 모르잖아요. 자범죄는 아는데 원죄를 모르잖아요, 지금. 인간을 멸망시키는 원죄, 지옥까지 끌고 가는 원죄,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 약속대로 여자 후손으로 동정녀 마리아 통해서 오셨어요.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예수입니다. 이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몸 찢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모든 걸 끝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뤘다. 테텔레스타이. 사단의 권세는 박탈된 겁니다. 모든 죄 저주는 영원히 못 박았습니다. 양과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단번에 속죄를 완성하셨느니라. 그리고 모든 문을 열었어요. 예수님은 운명하시는 순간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찢어졌어요. 밖에서 시온자가 보입니다. 누구나 걸어갈 수 있어요. 그 길은 새롭고 산 길이니 그의 길은 저희 육체라겠어요. 예수님 몸이 찢기는 순간 휘장이 갈라졌어요. 이 사실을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이 사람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이 말씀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네 입술에 있고 마음에 있으니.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하겠다. 성령께서 구말리 장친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그 현장에도 성령께서 역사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언약 붙잡은 순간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역사하사 산 저주를 지금 무너뜨리고 계시는 겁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보호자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요. 육신의 질병 가진 사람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사 모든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면 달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손가락만 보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모세가 홍해를 갈랐는데 모세를 보면 안 돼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셔야 돼요. 여호수아가 언약궤 못 들고 돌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거 여호수아 보면 안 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설교 듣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실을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어요. 그게 바로 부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초대교회에 이걸 증거했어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 증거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우리는 목격자요 증인이다. 지금도 그 이름 부를 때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처음에 믿지 않았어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옆에 붙어서 따라다니는 여제자들도 안 믿었어요. 심지어 유향을 준비해가지고 염하기 위해서 지금 무덤에 찾아가지 않아요. 제자들도 안 믿었어요. 심지어 도마 같은 경우는 내가 못자국 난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 손목을 만져보고 그래야 믿겠다고 했어요.
유대인들도 믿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안 믿었어요. 날마다 양의 피를 가지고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그 제사장들도 안 믿었어요. 그 피의 주인공인 그리스도가 왔는데도 안 믿었어요. 날마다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이 바리새인들이 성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안 믿었어요. 그 성전 지키는 관련 사람도 안 믿었어요. 성전의 주인공은 그리스도입니다. 피의 주인공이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보세요. 너희가 성경 보는 이유가 뭔 줄 아냐? 예수께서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구원받도록 성경을 주셨어요. 성경 쓰신 목적, 기록 목적이 뭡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구원받도록. 그런데 그 성경을 보면서 안 믿었어요. 그 결과 로마, 이스라엘 얼마나 비참하게 멸망했습니까? 로마 사람들도 안 믿었어요. 재판했던 총독 안 믿었어요. 사형을 집행했던 로마 군인들 안 믿었어요. 심지어 삼 일 만에 부활해서 빈 무덤이 되니까 돈을 주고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고 부활했다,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 이런 짓을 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앞에 사단의 세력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리스도 부활 앞에 모든 재앙 저주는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 진화론자들이 창세기는 신화다, 예수님의 부활은 꾸며낸 이야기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안 믿어요. 그래서 교회가 힘을 잃어버리고 세상은 어둠에 지금 잡히는 겁니다. 제자들이 부활을 목격한 이후에 달라졌어요. 겁쟁이, 도망자 숨어 다녔잖아요. 베드로. 부활을 목격했어요. 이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원수들이 있는 성전 앞에 와서 복음 선포하잖아요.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잡아가지고 신문하잖아요. 이때 뭐라고 하죠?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지 않느냐? 막 협박하고 매를 때리고 다시 그리스도 이야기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이때 또 뭐랍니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너희 말 듣는 것과 하나님 말씀 듣는 것 어느 것이 나은가 보라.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요 목격자라는 거죠. 스데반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복음 전하가 순교합니다. 순교하면서 뭐랍니까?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께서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본다 했어요. 바울은 핍박자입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가두고 그랬잖아요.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갑자기 벼락을 쳤는데 눈이 어두워서 쓰러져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음성이 들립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이때 이제 바뀌기 시작해요. 성경을 수없이 읽고 가르치는 신학 박사인데 해결이 안 돼요. 자기 영적 문제. 의문이 풀리지 않아요. 그 죄책감, 그 인생의 허무, 이게 해결 안 돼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모든 의문이 풀린 거예요. 희생제사의 주인공, 여자의 후손, 임마누엘, 모든 문제 풀렸어요. 이때부터 즉시 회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유대인 회당으로. 가서 성령을 가지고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삼 일 만에 부활해야 할 것을 증거했어요. 부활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미쳐버린 겁니다. 자기들이 지금 파송해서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파견했는데 회당에 가가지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지금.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분이 지금 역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미쳐버린 겁니다. 죽이려고 결사대까지 만들어가지고 추적하잖아요. 깨닫자마자 부활을 주를 목격하자마자 즉시입니다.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그분이 부활해서 지금 역사하는 사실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약속 붙들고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흑암 세력은 결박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파송하사 모든 문을 여시게 돼 있어요. 모세가 가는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주의 천사를 모세 앞뒤로 보내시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이 언약 붙들었잖아요. 그날 밤에 주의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 쳤다고 했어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잖아요. 그날 사형 집행을 하려고 그러는데 유월절 명절이기 때문에 집행 못하고 내일 집행을 하고 감옥에 가두고 군인들이 지키잖아요. 그때 언약 붙들고 마가다락방에서 성도들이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서 수갑을 풀고 옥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석방시킵니다. 끝까지 방해했던 헤로다 하나님 불러가셔요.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할지라도 주의 천사를 파송하사 모든 닫힌 문을 여시는 겁니다. 시편 백삼 편 뭐라고 했습니까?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역사는 너희 천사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있는 너희 천군이여. 우리가 말씀 붙들고 나가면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파송하시는 거예요. 세상은 영적 사실 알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을 맡은 자로 말해야 돼요. 영적 비밀 과학자들이 알 수 없습니다. 지식인들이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이 영이시다 이 말이에요. 은혜 주신 사람만 알게 됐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불신앙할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딱 만나고 나서 바뀌었어요. 우리는 종교 생활에서 이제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냈습니다. 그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 믿는 사람 속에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언약 붙들고 나가면 주의 천사를 파송하사 모든 문을 여시게 됐어요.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삼칠 치유 서밋, 이 응답을 현장에 준비하시고 우리를 응답의 증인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이 축복이 한 해 동안 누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산업이 하나님 복음경제, 빛의 경제 주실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복음 증거를 하다가 풍랑 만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전도자 말을 안 듣고 사람을 들으니까. 이 백부장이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듣더라 그랬어요. 사람을 따라가면 풍랑만 합니다. 이때 바울이 배 밑에 들어가서 기도하잖아요. 그때 주의 천사를 보내사 말씀 주셔요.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그 말을 전하면서 바울이 뭐라고 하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줄을 믿노라 그랬어요. 바울이 기도할 때 풍랑이 잠잠게 됐습니다. 풍랑이 잠잠게 된 이유가 뭡니까? 바울 때문이 아닙니다. 백부장 때문이 아니고 죄수들 때문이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 것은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시게 돼 있어요. 응답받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새해 언약을 붙들고 시작하셔야 돼요. 부활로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이것은 신화가 아닙니다. 지어낸 이야기 아닙니다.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쓴 기록이에요. 거짓말을 위해서 순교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목숨 거짓말을 증거하기 위해서 순교할 사람이 있겠냐 이거예요 지금. 생을 걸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삼칠 치유 서밋, 이 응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산업을 통해서, 우리 후대를 통해서 누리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십사 기도 속에 있으면 됩니다. 사람 말은 참고로만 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듭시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에 현장에 이삼칠 응답과 치유 응답과 서밋 응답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 감사합니다. 부활의 능력 가지고 응답을 찾아 누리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이십사 시 기도 이십사 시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